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북한이 어떻게 핵을 개발했느냐, 항상 이제 예상했던 것보다 한 발씩 앞서서 또 두 발, 세 발 앞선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제가 여러 가지 이제 그 기자는 아니지만 조사하고 취재하고 인터뷰한 그 결과에 따르면은 바로 요 시점입니다. 이거 제가 빨갛게 표현했는데 1991년 8월 달에 우크라이나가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생각하니까 위험한 게 우크라이나는 단순하게 핵무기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거를 만들 수 있는 핵과학자들이나 미사일 과학자, 기술자들이 다량 보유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근데 독립을 하면서 연금이 다 끊겼어요. 이 사람들이 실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걸 모를 리가 없죠. 다 빠져나가가지고 당시 이제 뭐 중국, 북한 이런 데로 이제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막기 위해서 급히 넌 의원하고 루가 상원의원 두 상원의원, 공화당, 민주당 상원에 합작을 해서 넌 루가 법안을 채택을 합니다. 그래서 1990년 12월 달에 법안이 통과돼서 예산이 확정돼서 그 이듬해 1990년 6월 부시 대통령과 당시 옐친 대통령이 합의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이 여기에 과학자나 이런 사람을 그러니까 전업을 해주거나 연금을 지급해주거나 대신해서 저걸 갖지 못하게 해외로 못 나가게 하는 법을 만드는데, 이 시점을 보시면은 요 사이가 몇 개월이고 10개월이라는 공백이 있죠. 이 10개월의 공백에 많은 과학자들이 또 기술자들이 딴 나라로 나갔습니다. 제가 대충 알고 있기로는 북한이 1차 핵실험할 때 이렇게 제대로, 그래서 우리나라 처음에는 이제 재래식 폭탄이 아니냐라고 의심을 했는데 굉장히 순도가 낮은 이런 부분들도 이 사람들이 빼내가지고 판매했다는 얘기가 있고, 이건 확실한 건 아닙니다만, 또 하나는 이때 이제 이건 탈북자들한테 들은 증언에 따르면은 이때 핵물리학자 50명, 미사일 기술자 50명 정도가 북한에 와가지고, 물론 맨몸으로 온 겁니다. 이게 당연히 이제 그냥 나갈 수, 도면을 가지고 나갈 수는 없고, 맨몸으로 가가지고 기억을 해가지고 서로 50명이 끼워 맞춰가지고 이미 1990년대 중반쯤에 북한이 수소폭탄 설계도까지 로켓이라는 이런 걸 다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다만 이거를 이제 실제 구현하고 제작하는 데는 많은 시간이 걸리고 장비와 부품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이후에 20년 이상의 많은 시간을 걸리고 하나하나 이제 추적을 한 거죠. 그 대표적인 부분이 이제 이 부분입니다. 이 사진이 이게 동영상에 나오면 좋았을 텐데, 여기 보면은 이거는 이제 2017년도에 당시 미국이 북한의 아마 제가 지금 얘기한 정도는 뭐 미국 정보기관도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북한의 핵기술과 미사일 기술들이 우크라이나에서 나갔다라고 판단한 겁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조사를 하려고 하니까 우크라이나가 이제 우리는 억울하다. 우린 절대로 나간 적이 없다라고 하면서 이 장면을 공개한 겁니다. 이 장면이 뭐냐면 2011년 7월 달에 북한 공작원이 우크라이나에 있는 미사일 기술을 훔치려고 하는 장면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함정에 빠져가지고 나중에 체포되는 장면까지 나오고, 이때 이제 북한의 공작원이 2명인가 그런데 뭐 8년형인가 7년인가 받아가지고 만기로 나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을 공개하면서 우크라이나는 우린 결백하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이제 이 우리가 북한이 ICBM을 이게 이제 2017년 7월 달에 북한이 처음으로 ICBM 성공했다지 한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게 이제 문제가 된 거죠. 딴 것까지는 미국이 뭐 자기네 본토 위협이 안 되는데 ICBM은 바로 미 본토의 위협이 되다 보니까 이런 ICBM 기술이 어디 왔느냐를 추적을 했는데 바로 그 북한이 사용한 게 ICBM 엔진이 백두산 엔진입니다. 이 백두산 엔진의 원형은 RD-250 엔진이라고 해서 옛 소련인데, 옛 소련이라고 하면은 문제는 러시아 아니면 우크라이나죠. 근데 당시만 해도 러시아는 이른바 이제 그 부다페스트 양해각서라고 그래가지고 우크라이나의 핵과 기술들을 모두 러시아로 옮겨서 폐기하는 대가로 미국, 영국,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안전 그리고 경제 지원을 약속한 협약이 이제 1994년도에 맺은 부다페스트 양해각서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러시아는 그런 만큼 굉장히 이제 충실하게 미국과 약속을 지키고 있다라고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미국이. 그래서 우크라이나를 의심했었는데 우크라이나는 자기는 억울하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우크라이나 됐든 러시아가 됐든 기술은 같은 거기 때문에 그런 기술을 가지고 북한이 지금 이제 그 우주 로켓까지도 쏘게 되는 거죠. 저게 이제 이 하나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를 가지고 네 개를 clustering 해가지고 묶어서 쏘는데, 그게 간단한 기술은 아니라고 합니다만은 네 개를 묶어서 다시 또 그걸 만들어서 다시 또 네 개 하면 16개가 되죠. 그래서 엄청난 이제 추력을 발생하는 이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북한의 이제 요 색깔이 바뀔 때마다, 여기서 안 보시겠지만 색깔이 바뀔 때마다 이제 주제가 바뀌는 겁니다. 칼라에서는 나오는데, 그래서 북한은 이제 6차례 핵실험을 했는데요. 6차례 핵실험마다 약간의 성격이 다 다르다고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에 대해서는 이제 이게 폭발력이 너무 약해가지고 일부는 일설에 의하면 이제 우크라이나의 그 저농축 플루토늄을 이제 구입해서 한번 해본 거 아니냐라는 소문도 있는데 정확하게는 모르겠고요. 어쨌든 굉장히 폭발력이 낮았습니다. 0.5킬로톤밖에 안 돼서 이 정도면은 이제 재래식 폭탄 TNT 5,000톤 정도니까 여러 묶음을 가지고 500톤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렇게 한 게 아니냐라고 하는 이제 추정도 있었고요. 그러나 이제 일단 핵무기라고 친다면 이 보면 플루토늄 폭발 장치, 아직 핵탄두를 못 만든 거죠. 폭발 장치, 플루토늄 폭발 장치를 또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고농축 우라늄을 이제 3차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4차에서는 북한은 이제 수소탄이라고 얘기했지만 우리가 볼 때는 이제 수소탄 원리를 이용한 증폭 분열탄으로 이제 예상을 하고 추정을 하고 있는데 폭발 장치입니다, 이것도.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5차, 6차 때입니다. 5차 때는 북한이 증폭 분열탄을 써서 핵실험을 했고, 6차는 바로 2017년 9월 3일 날 수소폭탄 실험을 했는데, 이게 이제 무려 진도가 그 지진 강도 6.1이었고 140에서 250킬로톤, 약 10배 이상의 10배에서 뭐 거의 뭐 20배, 20몇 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정도의 막강한 핵탄, 수소폭탄 실험에 성공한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국방부나 이런 데서는 이제 이걸 좀 줄여가지고 한 5, 60톤밖에 안 된다라고 하는데, 뭐 이건 이제 분석하는 데 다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건 모릅니다만은, 우리가 이제 좀 요 크리스텐슨 같은 사람은 이제 한 140에서 250킬로톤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아까 핵무기 보유 국가가 9개국이라고 말씀드렸죠. 미국, 영국, 프랑스, 러시아, 중국인데 이 다섯 나라는 모두 원자폭탄뿐만 아니라 수소폭탄까지 실험한 나라들, 보유하고 있는 나라들입니다. 반면에 인도, 파키스탄, 이스라엘은 원자폭탄만 가지고 있는 나라들입니다. 물론 인도는 약간 수소폭탄 능력 가지고 있는 게 아니냐는 의심도 있지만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원자폭탄을 보고 있는데 북한은 수소폭탄의 시험에 성공을 한 거죠. 그런 부분들이 특징적이고, 그러다가 이제 북한이 이제 2018년도에 남북정상회담을 앞두고 4.27 판문점 회담을 앞두고 북한이 당 전원회의 결정을 통해서 앞으로 핵실험과 대륙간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를 중지할 것이다. 이른바 쌍중단의 이제 북한 측 임무를 이제 약속을 했죠. 그래서 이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갱도에서 폭발 시험을 했습니다. 다만 이제 검증까지는 아니고 기자들, 그것도 이제 우리나라 기자는 빼고 외신 기자들만 초청한 상태에서 북부 핵시험장을 이제 폭발시키는 장면을 연출했고, 폭파한 건 사실로 보입니다. 그러다가 바로 여기 보면은 이제 22년 1월 19일 날 김정은 위원장이 당 정치국회의에서 풍계리 핵시험장 복구를 지시하고 또 실제로 재가동됐다고 판단합니다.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때부터 우리 뭐 미국이나 뭐 한국, 일본의 정보기관들이 북한의 핵실험이 임박했다라는 얘기를 계속 보도를 했습니다만은, 당시 뭐 제가 일본에 있을 때였는데 당시 일본에 있는 관계자들, 제가 알고 있는 학자들이 계속 연락도 오고 또 저를 방문해가지고 북한이 핵실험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보느냐라고 해서 저는 절대로 안 할 거다. 아마 핵실험을 한다고 하는 거는 너희들의 바람일 것이고 왜 안 할 거라고 보냐. 그러니까 북한의 조치가 미국이 당초 약속했던 한미 군사연습을 중단한다는 약속을 위반했기 때문에 북한도 우리도 너희들한테 한미 훈련의 중단 대가로 약속했던 핵시험과 대륙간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를 안 한다고 한 약속을 우리가 이제 지킬 필요가 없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핵시험장을 복구한 거지 바로 핵실험을 할 만한 계획은 아닐 거라고 본다. 그리고 북한 입장에서 본다면 지금 핵실험할 이유가 없다. 근데 뭐 아직까지도 안 하고 있죠. 근데 뭐 어쨌든 뭐 인디안 기우제라고 뭐 계속 할 거라고 하면 언젠가 할 수는 있겠습니다. <laughs> 그것까지 뭐 제가 안 한다고 보장은 못하지만 그러나 지금까지는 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북한을 이제 보면은 북한이 현재 가지고 있는 지금 이제 북한이 영변 원자로 플루토늄은 더 이상 생산하지 않고 있습니다. 워낙 노후화돼 있고 실제로 그걸 본 사람들은 만지면 부서질 정도로 이게 굉장히 위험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5킬로톤이 아닌 이제 50킬로톤짜리를 이제 만들려고 하다가 중단된 상태에 있는데, 주로 북한이 지금 원자폭탄, 수소폭탄에 사용하는 플루토늄, 방사능 물질들은 주로 이제 그 농축 우라늄으로 만드는데 1년에 약 40kg 정도 만들고 있습니다. 1년에 40kg 정도를 만들고 있고, 플루토늄 이미 가지고 있는 거는 우리 국방백서달에는 70kg 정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핵탄두 저장량은 시프리가 한 30개 정도. 또 우리 국방연구원은 너무 많이 잡았네요. 8, 90개라고 얘기했는데 이건 좀 너무 과장된 것 같고 한 30개 정도로 보는 것 같습니다. 대체적으로. 그 다음에 북한이 이제 야, 저것들이 진짜 가지고 있는 거 맞아? 이런 의심을 하니까 보여줬습니다. 뭐냐면 첫 번째, 북한이 이제 2016년도에 김정은 위원장이 동그란 그 핵탄두를 모형을 보여준 겁니다. 근데 실제로 이거를 본 사람들은, 아니 이걸 잘 아는 사람들은 저거 맞다. 저게 미국이 처음에 원자폭탄 만들어서 저렇게 생겼다라고 하는 거를 이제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북한이 9월 3일 핵실험을 하면서, 수소폭탄 시험했다고 그랬죠? 수소폭탄 시험하면서 동시에 장구의 장구 모양의 수소탄두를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이것도 실제로 이걸 아는 전문가들이 저것도 맞다. 원래 수소폭탄이 저렇게 생겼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미 90년대 초중반에 북한이 설계를 다 가지고 있었다고 얘기했는데 실제로 그런 모양이라는 거죠. 그러나 이건 어디까지나 핵탄두의 모양이죠. 실제 핵탄두는 아니죠. 그런데 바로 작년 3월 달에 북한이 전술핵탄두라고 하면서 화산 31호를 공개했는데 이런 모양을 공개를 했습니다. 뭐 저도 이런 걸 하지만 이런 거 나오면은 도대체 몇 개인가 세어볼 거 아닙니까? 하나, 둘, 셋 쭉 해보니까 10개쯤 된다고 합니다. 저게 10개 정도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김정은 키가 얼마고 사람 체중 이렇게 하면 대충 크기가 얼마인지 판단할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실제. 그렇게 해서 했더니 대략 이제 이게 직경이 40-50cm 정도고 위력은 10킬로톤 정도 되는 걸로 추정이 되고, 여기에 보면 이 다음 장면에 나옵니다만은 북한이 공개한 또 도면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또 이렇게 옆으로 찌그러진 걸 막 돌려가지고 이렇게 막 피고 막 보정 작업을 하면은 대충 모양이 나오는데, 그렇게 하면 한 7가지 정도의 핵탄두를 장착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게 이제 바로 김정은 위원장이 아까 여기까지 보여드렸는데, 이 딴 장면에 보면 이렇게 흐릿하게 나온 게 있습니다. 이거를 확대하고 다시 재편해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7개의 운반수단이 나온다는 거죠. 2021년 당대에서 김정은 위원장이 다섯 개 분야의 전략무기를 개발하겠다고 했는데, 첫 번째가 초음속 무기, 두 번째는 초대형 핵탄두, 세 번째는 대출력 고체연료 발동기. 보통 얘기하면 이제 대륙간 탄도미사일 고체연료용, 대륙간 탄도미사일용이라는 얘기죠. 네 번째가 핵추진 잠수함과 SLBM, 거기서 쏘는 미사일이죠. 다섯 번째가 군사정찰위성과 무인기. 이렇게 다섯 가지를 얘기했는데, 실제로 보면은 여기 이제 그 북한이 여러 가지 뭐 국가핵무기 종합관리체계인 핵방아쇠, 무인 수중 핵공격정 해일, 전술핵탄두 화산, 전략순항미사일 화산 화살, 군사정찰위성 만리경 1호를 잇따라 공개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초음속 그 활공 비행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그재그로 해가지고 요격이 어렵다는 거고요. 다탄두 미사일 같은 경우는 실제 하나의 탄두 안에 작은 탄두, 자탄이라고 그러죠. 자탄들이 여러 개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가면은 처음에 하나가 가다가 공중에서 분리가 돼가지고 4개, 5개가 또 각자 목표를 향해서 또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막을 수가 없네요. 막기가 되게 어려운 거죠. 하나만 해도 막는데 동시에 여러 개가 날아가는 거니까, 그리고 각자 목표를 가지고 날아가는 거예요.
MIRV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이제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2022년 12월 달에 바로 대출력 고체연료 발동기 분출 실험을 했습니다. 그게 바로 작년 세 차례 걸쳐서 북한이 화성 18호를 쏘았는데 이 17호까지는 액체 연료였는데 고체 연료로 세 번에 걸쳐서 실험을 했습니다. 고체 연료의 경우는 질산염을 연료로 쓰기 때문에 주입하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일단 저희 워낙 크기 때문에 뚜껑을 열고 연료를 주입하는데 며칠 걸리고, 그리고 일주일 내에 쏘지 않으면은 이게 그 질산염이 그 엔진을 부식시켜가지고 못 쓰게 됩니다. 엔진을 버리게 되죠. 그래서 일단 이제 그 연료를 주입하는 걸 보면은 만약에 대륙간 탄도미다 그럼 미국이 사전에 그걸 요격해 때릴 수가 있는 거고, 왜냐면 무조건 쏘는 거기 때문에 요격할 수가 있다는 거죠. 반면에 고체연료라는 것은 그렇지 않죠. 고체연료라고 하는 것은 항상 무기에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또 이동도 간편하고 어디서 쏘는지 위치를 파악하기도 어렵습니다. 근데 북한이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대출력 고체연료 발동기를 엔진을 성공을 해서 작년에 세 번을 쐈는데 세 번 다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북한의 신형 핵탄두 개발입니다. 여기서 이제 아까 뭐 말씀드린 건데, 핵 무인 수중 공격정 해일을 발사해가지고 보면은 이제 이게 쐈는데 이게 수중 공격정인데 한 번에 간 게 아니라 쭉 가가지고 며칠 동안 한 이틀 정도 돌아다니다가 다시 제자리로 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고체연료 다탄도 SLBM. 아까 다탄도로 했는데 북한은 현재 4개 탄도를 동시에 쏠 수 있는 이 SLBM을 개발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전략 순항미사일 화살 2형의 핵탄두를 이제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모의 공중 폭발 시험을 작년에 실시한 바가 있고요. 그 다음에 EMP탄. 최근에 이제 북한이 뭐 GPS 교란을 했다 뭐라 하는데 이건 그 정도가 아니라 핵폭발을 해가지고 EMP탄을 하면 전자기파가 나와가지고 모든 전자기기들이 망가지는 겁니다. 고출력에 의해서. 이제 그런 이제 무기 체계를 이제 북한이 이미 개발해 놓은 상태다라고 볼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군사정찰위성과 무인기 전술핵 공격 잠수함입니다. 북한이 이게 이제 작년 5월달 8월 24일 날 실패했고 11월 달에 성공했다가 금년 5월 10일 또 실패했죠. 근데 이때는 이제 새로운 엔진으로 했다라고 해가지고 혹시 러시아가 제공한 엔진이 아닌가라고 하는 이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뭐 아직 확인된 건 아니고요. 어쨌든 북한이 현재 그 우주 발사체 천마 1형에 탑재해가지고 만리경 1호 군사정찰 위성을 일단 쏘는 데 성공해서 하나는 지금 돌아가고 있고요.
성능은 아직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쏘아서 위치를 이제 잡는 데는 성공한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무인기. 무인기를 북한이 세 번 이제 공격 우리를 향해 남하했던 걸로 하는데, 하나는 2014년도 17년까지는 북한의 무인기는 들어올 때마다 그러니까 격추한 게 아니라 성능이 좋지 않아가지고 중간에 떨어져가지고 봤는데 보니까 형편없다 그래가지고 조잡하다 뭐 이렇게까지 나온 건데, 문제는 바로 재작년 2022년 12월 달에 26일이죠. 북한이 영공을 침범해가지고 왔는데 파악을 못한 겁니다. 나중에 이제 뒤늦게 파악을 했는데 이미 돌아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추정컨대 이게 또 뭐 이란 대사관에서 또 항의할지 모르겠지만 이란이 했다는 게 아니라 샤헤드 136이라서 최근에 이제 우크라이나 전에서 보면은 현재 그 무인기 드론의 최고 실력자는 이제 이란입니다. 이란이 가장 뛰어난 성능을 가지고 있고, 또 여기 보면은 이란은 마치 로켓을 쏘듯이 여러 대를 동시에 쏘고 장거리를 갔다가 돌아오기도 하는데, 두 가지가 있어요. 정찰도 하고 또 하나는 이제 자살폭탄도 하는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혹시 북한과 기술협력하는 게 아닌가라는 이제 추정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3,000톤급 전술핵무기 공격함인데 김근옥 영웅함이라서 작년 9월달에 공개했는데 러시아제 디젤 잠수함을 전환한 걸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그 커다란 이제 미사일 4기, 작은 미사일 6기. 그래서 4기에는 아마 그 전술 핵무기를 탑재할 수 있지 않을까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대륙간 탄도미사일 쟁점에서는 통상 이제 대기권 재진입 기술과 자세 제어 기술이 부족하지 않겠냐라고 하는데, 왜냐하면 뭐 그건 아직 확인된 건 아닙니다만은 북한이 이제 고각 발사를 하기 때문에 고각 발사로 해서 나오는 열은 마하 20도 미만이고 4000도 미만의 열밖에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왜냐하면 공기 저항을 이제 바로 이제 이렇게 뾰족한 데서 맞기 때문에 그런데, 실제로 정상 각도로 발사하게 되면은 굉장히 많은 공기 저항을 받게 돼서 7, 8000도까지 올라가야 된답니다. 그렇게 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있는 핵탄두가 약 25도, 40도를 유지해야 되니까 굉장히 이제 성능, 이 삭마라고 하는데 고난도 삭마 기술이 있어야 되고요. 만약에 이게 제대로 안 될 경우는 나중에 이제 재진입을 하더라도 불규칙 운동이 일어나게 되고 튕겨나가거나 진입 후에 폭발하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목표물을 정확하게 맞춰야 되는데 맞출 수가 없다는 거죠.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북한이 실제로 시험한 적이 없기 때문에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